근데 내가 보니까 우리 공시판에 그런 마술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을 다 맞으면 도전 골든벨을 올릴 수 있지만 그거는 의미가 없죠. 네, 브리태니커 백과사전 다 못 외웁니다. 여러분들 백 점 맞은 사람이 다 알고 풀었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행정법 가르치는 유휘운 변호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요 합격법이라는 주제로 한번 시간을 한번 마련을 해봤습니다. 정확하게는요, 우리 시험을 합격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알아야 할 것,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것, 이렇게 이제 나눠봤어요. 그래가지고 요 일, 이, 삼 번은 뭐 굳이 뭐 제 강의가 아니더라도 또 행정법이 아니더라도 통용될 수 있는 얘기니까 한 번쯤 이제 들어보시면 좋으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제 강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 오 번을 통해서 정보를 얻어가시면 되겠죠. 자, 일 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 개. 우리 시험은요, 우리 시험을 일단 도식화해 볼까요? 우리 시험은 요, 요 합격이라는, 요 합격이라는 요 물통, 여기에 물을 채워넣는 과정이에요. 그래가지고요, 물을 충분히 채워 넣어서 여기가 다 차가지고 흘러 넘치기 시작하면은 합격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물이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투입하는 시간과 집중이죠. 그런데 이게 뭐 쉬워 보이지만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이게 이제 잘 보이면 쉬워요. 이게 잘 보인다는 건 뭘까요? 문제를 미리 아는 거죠. <laughs> 문제를 미리 알면은 요 위치가 어딘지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거기에만 물을 이렇게 쏙 넣어가지고 금방 합격할 수 있어. 근데 문제가 공개가 안 되잖아요. 무슨 얘기입니까? 합격의 요 바구니가 어디쯤에 위치해 있는지는 몰라요. 가려져 있습니다. 물은 들어가지만 내 눈에는 그 밑이 보이지 않는 거죠. 컴컴한 어둠처럼. 그래가지고 물을 이렇게 쏟으면서 가는 거예요. 요쯤에 있겠지 하고. 많은 경우에는 물이 이제 새어나갈 거고요. 어떤 물은 안에 들어가겠죠. 최고는 이제 전부 다 합격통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 최악은 이제 전부 다 엉뚱한데 그냥 써버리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곳에 이제 타격감 있게, 타격감 있게 이제 넣어야 빠른 시간 안에 합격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뭐 이미 답은 나왔어요. 우리가 합격하려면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뭐예요? 물이 겁나 많거나 조준을 겁나 잘하거나 <laughs> 둘 중에 하나예요. 예, 둘 중에 하나입니다. 뭐 둘 다 잘하면 최고고. 예. 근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많은 경우에 착각하는, 심지어 이제 수험을 가르치는 사람들조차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이거를 굉장히 무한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이 공시 여기에 들어와서 놀란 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너무 많이 해. 근데 보니까 뭐 무슨 뭐 열여섯 시간 공부를 했대요.
어, 나도 공부할 만큼 했는데 <laughs> 열여섯 시간? 그거는 좀 이상하다, 이런 생각이 들, 들었거든요. 여러분 그 보면은 뭐 마술사들 있잖아요. 마술사들. 예. 마술사들 보면은 뭐 이렇게 숟가락을 이렇게 쳐다보면 막 휘어지기도 하고, 아니면 눈을 가려도 막 투시해서 보고 그러죠. 그렇게 주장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마술사를 잡는 마술사가 있죠. 그래가지고 알았어, 그런 거 할 수 있어? 내 앞에서 해봐. 그럼 백만 달러 줄게. 그럼 신기하게 그 사람 앞에서는 그런 마술을 부리는 사람이 연대까지 한 명도 없었어요. 다 아시는 얘기일 겁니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 네가 보고 있어서 못하는 거다. <laughs> 지금 이게 그 염력이 안 들어와서 딴 데 가면 할 수 있다. 근데 내가 보니까 우리 공시판에 그런 마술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기도 이제 그렇게 믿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과장을 하는 걸 수도 있겠죠. 열여섯 시간 공부? 못해요. 못합니다. 그거는 거짓말일 수도 있고 자기가 시간을 어떻게 재야 되는지 모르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여기서는 공부를 하는 시간이에요. 여기 시간이라는 거는 아무리 시간을 뭐 내가 열 시간을 써도 집중이 영이잖아요? 그럼 곱하면 뭐예요? 빵이죠. 네, 빵이에요. 집중력이 있는 공부 시간은요, 절대 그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게 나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어디 나오냐면요, 책에 나옵니다. 책에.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고승덕 씨 같은 그런 분이에요. 여러분들 고승덕 씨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은 그분 합격기는 안 읽어보셨죠? 저는 옛날 사람이어서 제가 이제 그 시험에 합격할 때 그때 이제 고시 합격기들을 이제 모아놓은, 그때 이제 인터넷도 잘 없어가지고 너무 옛날 사람 같네. 그러니까 인터넷이 있었어요. 예, 있지만 지금만큼 활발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태어나도 이 길을 뭐 이런 이제 고시 합격기가 있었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그 고승덕 씨 그 합격기를 보고 제가 정말 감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목표를 삼았죠. 다, 목표라는 건 이제 다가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전 죽었다 깨나도 그렇게 못해요. 근데 그분이 어떻게 했냐면은 그거 읽어보면은 제가 뭐 다시 보고 오지도 않은데 지금도 기억이 나요. 자기가 그 어머님이 비빔밥을 이렇게 막 무슨, 무슨 이렇게 김장할 때 쓰는 그런 큰 바스켓에 해놔. 이렇게 해놓으면은 본인은 자요. 이렇게 낮엔 시끄러우니까. 낮에 자고 밤에 이제 조용할 때 딱 깨거든요. 깨면은 그 비빔밥을 옆에 놓고요. 그냥 공부를 하는 거야. 밥을 먹는 시간이 따로 없어요. 그냥 여기 있는 걸 자기가 하루에 그냥 배고플 때 그냥 한 숟가락씩 먹는 거예요. 그렇게 하잖아요? 그럼 지치거든요, 사람이. 앉아있으면 지쳐요. 앉아있는 것도 칼로리가 소모가 돼요. 그래가지고 앉아있기가 이제 힘들어지면 이제 엎드리기 시작합니다. 엎드려요. 그냥 엎드려 있을 힘도 떨어질 순간이 와요. 고도의 집중력으로 책을 보다 보면은. 그럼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사람이 그 다음에 뭘 하냐면요, 이제 틀어 누워요. 옆으로 눕는 거죠. 엎드릴 힘도 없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다가 이제 공부를 하다가, 그때는 이제 지금처럼 뭐 지금 이제 리모컨으로 전등을 끄기도 하지만은 그때는 이제 일어나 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 그 선을, 그 선을 이렇게 당겨야 이제 끌 수 있는 그런 전등 시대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자기는 그 전등에 실을 달아가지고 거기에 자기가 누워 있어도 자기 이제 머리까지 오게 그렇게 늘어놓다, 늘어뜨려 놓은 다음에 마지막에 자기가 잠드는 순간에는 그 끈을 당길 힘, 그것만 남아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마어마한 성과를 이뤄내신 거죠. 근데 그런 사람이 책에 나오는 사람이고요. 그런 사람이 열여섯 시간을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그분이 집중력 있게 공부한 시간이 한 열여섯 시간. 어쩌면 그 정도였으면 더 많았을지도 모르겠네요. 예, 하지만 이제 잠을 또 충분히 자, 잠을 충분히 안 자는 건 안 돼요. 잠을 충분히 안 자면 뭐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어도 뭐 이렇게 일 년 가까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열여섯 시간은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그렇다고 뭐 시험에 합격을 노리는 사람들이 너무 공부를 안 하지도 않죠. 여기에서요, 어느 정도 이제 노력을 하면요, 그 다음에 시간을 더 낸다는 거는 어려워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뭐 이렇게 하면 된다. <laughs> 하면은 뭐 공무원 합격시켜준다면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제가 물어보고 싶더라고요. 알았어, 내가 그러면 천억 줄 테니까, 뭐 천억이 없지만 말이 그렇다는 겁니다. 천억을 줄 테니까 저기 가서 철봉에 삼십 분만 매달려봐라. 그러면 여러분 매달릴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뭐 매달릴 수 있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천억이 아니라 일조를 줘도 못 매달려요. 그냥 떨어져요. 심지어 죽인다고 해도 떨어져요. 왜? 그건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야. 사람들이 의외로 이렇게 신체적인 움직임은 명확하게 드러나니까 한계에 대해서 잘 깨닫는데 정신 노동에 대해서는 한계가 있다는 걸 잘 모르, 모릅니다. 왜냐하면 많이 해본 적이 없고 치열하게 해본 적이 별로 없어서 그래요. 그런데 정신 노동도요, 똑같아요. 물론 그렇게 삼십 분 매달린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이제 유튜브에 나오는 묘기를 부리는 그런 사람들이겠죠. 그런 분들은 뭐겠어요? 수많은 시간 그렇게 단련을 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이에요. 공부를 그렇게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절대 열몇 시간씩 공부를 못합니다. 그거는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냥 철봉에 못 매달, 죽인다고 해도 그냥 떨어져 버리는 것과 똑같이 떨어져 나가요. 하루는 그렇게 할 수 있겠지. 이틀, 삼 일, 일주일, 한 달? 못해요. 못하는 거예요. 한계가 명확해요. 늘릴 수는 있겠지. 하지만 늘리는 것도 어떤 뭐 보통의 사람이라면은 어느 정도의 범위가 정해져 있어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인정하고 가야 됩니다. 이걸 인정을 안 해요. 이걸 인정하지 않으니까 내가 공부를 무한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나한테 주기만 하면 내가 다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해. 못 먹는다니까요. 못 먹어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신경 써야 될 것은, 이거는 그냥 사람들이 의외로 격차가 별로 없어요. 물론 이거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분들 얘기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는 분들은 이걸 드-, 들으신 의미가 없어요. <laughs> 그 정도의 열심히도 안 할 거면 어차피 의미가 없고요. 그 정도 열심히 하는데 물을 다른 데 질질 흘릴까 봐 하는 얘기예요. 예. 그 정도 열심히 하는 분들은 여기에서 별다른 차이를 낼 수 없고요. 오르셔봤자 많이 안 돼요. 많이 하셔봤자 하루에 넷으로, 순 공부 시간으로 열 시간. 이걸 꾸준히 한다? 이걸 꾸준히 하면은 공부 방법이 특별한 문제가 있지 않는 한 제가 장담합니다. 반드시 합격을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는데 나 떨어졌다? 그럼 이렇게 못 하셨거나 이게 빵이셨던 거예요. 이게 빵. 막 빵이면 뭐 이게, 이게 뭐 십이 아니라 백이면 뭐 합니까? 빵 나오지. 그래가지고 저희는 조준, 이거를, 이거를, 이거에서 의외로 차이가 없고요. 이거에서 의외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 특히 공부 오래 하신 분들. 공부 오래 하신 분들이 절대 시간이 많단 말이에요. 절대 시간이. 이 시험에 투입한 절대 시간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무한하다고 생각을 해, 자꾸. 사실은 시험이 한 번 지나갈 때마다 이 물통을 탁 비워주면서 다 리셋이 되는 거예요. 다시 채워야 돼요. 이 시험의 속성상, 강한 휘발성이라는 속성상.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빨리 깨달아야 되는데, 그걸 이제 누가 알려주지 않거나 아니면 이제 뭐 타성에 젖어가지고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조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잘 조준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겠어요? 여기 지금 막혀 있거든? 어떻게 쏟아야 될까? 합리적인 생각은 당연하죠. 과거의 경험에 비춰서 물을 쏘는 거예요. 과거의 경험이 뭡니까? 기출이죠, 기출. 기출이에요. 여기다 쏠까? 아, 옛날에 거기다 애들 쏘는데 걔네 잘 떨어지더라고. 여기다 쏠까? 아, 그거 나중에 까보니까 거기 없었더라고. 여기다 쏠까? 어, 예, 거기 많이 있더라. 거기에 타격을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 시험은요, 기출 정보, 여기에 답이 있어요. 이 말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정확히 설명을 못 받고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한계가 있다는 걸 받아들이셔야 돼요. 여러분들 한계가 없으면은 행정법 그냥 <laughs> 거기 대법원 법령정보 사이트 있거든요. 거기 검색해서 나오는 모든 판례를 다 외우세요. <laughs> 그럼 백 점 맞습니다. <laughs> 그렇게 할 거예요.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을 다 맞으면은 도전 골든벨을 울릴 수 있지만 그거는 의미가 없죠. 네, 브리태니커 백과사전 다 못 외웁니다. 기출정보를 하면은 시험에 합격한다. 자, 이거는 무슨 얘기일까요? 이 두 가지 얘기가 있어요. 하나는 여러분들이 잘합니다. 또 하나를 잘 몰라. 하나가 뭐냐면요, 이 시험은 기출에서 많이 나온다. 이거는 뭐 모두가 인정하실 겁니다. 이건 뭐 저뿐만이 아니라 뭐 이 수험에 있는 뭐 모든 합격생들, 뭐 선생님들 다 인정하실 겁니다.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물론 뭐 이보다 뭐 적은 경우도, 이보다 이제 더 적은 경우도 있고, 이보다 이제 많고 백 퍼센트인 경우도 있지만은 많은 경우는 이제 요 범위 안에 들어오게 나와요. 요거는 이제 많이 알아. 근데 또 하나를 모르더라고. 기출이 아닌 게 이제 밑출이죠. 예. 우리는 항상 글자 수를 작게 써야 돼요. 기출 X 하는 것보다 밑출하면 글자가 하나 줄어들잖아요. 글자를 항상 아껴야 됩니다. 시간은 소중하고 머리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밑출에서 나오잖아요. 나와요. 나오는데 이 시험의 특성은 상대평가죠.
밑줄에서 나오면 여러분들이 못 풀어요. 여러분들이 경쟁자들이 밑줄에서 나오는 걸 못 풀어. 밑줄에서요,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이것도 뭐 이거보다 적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지만은 요 정도 범위예요, 보통. 여러분 오 퍼센트면은 우리 시험이 물론 뭐 이렇게 사지선다형이라고 치면, 왜냐하면 사지선다형이라고 하더라도 사실은 현실은 이제 사지선다보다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기역부터 미음까지 내면 사지가 아니라 사실은 오지예요. 뭐 그런데 그냥 평균으로 사지라고 칩시다. 사지라고 치면 이제 팔십 지문 나오고 오 퍼센트면 이제 네 개 지문입니다. 그리고 십 퍼센트면 이제 여덟 개 지문이거든요. 네 개에서 여덟 개 지문 정도가 밑줄에서 나오신다고 보면 됩니다. 밑줄에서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험의 속성을 아셔야 되는데, 이 시험은 다 맞아야 붙는 사람이 아니라 남들만큼, 즉 여기서 남들이란 합격자, 합격자만큼 맞으면 붙는 시험이에요. 상대평가잖아요. 물론 과락이 있지만 그건 뭐 당연히 넘는 거고. 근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어? 네 말대로면은 이거 구십 점인데 구십 점, 뭐 어떤 경우 구십 점이라는 건데? 기출 다 풀면은 구십 점이면은 까딱까딱 하겠던데? 경우에 따라서 떨어지겠던데? 그것도 여러분들이 착각이에요. 여러분, 못 푼다는 것과 그 문제를 내가 틀린다는 거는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여러분들 백 점 맞은 사람이 다 알고 풀었을 것 같아요? 거기 있는 질문 다 알았을 것 같아요, 걔가? 그렇지 않아요. <laughs> 물론 다 모르고 맞는 경우가 더 많을 거예요. 물론 자기가 아는 것도 틀린 사람도 있어. 근데 이제 그거는 뭐 뭐랄까 그 좀 그 당일에 어떤 뭐 본인이 어떤 그런 걸 잘 못했던 것이고, 많은 경우에 있잖아요. 많은 경우에 여러분 스스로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은 늘 자기네 실력보다 많이 맞아요. 아는 걸 맞춘 다음에 모르는 게 확률상 몰라도 네 개 중에 하나 맞는다니까? <laughs> 확률상. 예, 늘 자기가 아는 것보다 많이 맞게 되어 있어요. 사지선다형을 너무 못하는 막 이상한 어떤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나 아는 것도 틀렸어? 그거는 몰랐던 거야. 정확하게 몰랐던 거야. 예. 보통의 경우는 더 많이 맞습니다. 그게 확률상 그런 거예요. 못 푼다는 것과 내가 그걸 모른다는 것과 틀린다는 건 완전 다른 얘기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을 해볼까요? 보여줄게요. 사지선다형이 이렇게 나와. 밑줄이 나와. 밑줄을 빨간색으로 표현해 봅시다. 밑줄은 많은 경우에 하나의 지문으로 나와요. 아니 근데 이 얘기보다 더 먼저 이게 좀 크게 한번 궤를 나눠봅시다. 우리는 결국은 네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 그 정답 지문, 정답이 되는 그 지문이 어차피 기출에 있어. 어차피 기출 지문이 정답 지문이야. 그러면은 나머지 지문들이 밑줄이 나왔다는 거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날 유혹 정도는 하겠지. 하지만 기출을 내가 정확히 알았다면 틀리지 않아요. 틀리는 게 아니라니까? 그걸 모르는 것과 다른 거예요. 문제를 맞추는 것과 그 어떤 하나의 지문을 모르는 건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그리고요, 알았어. 그러면은 정답 지문에 밑줄에서 나오면 어쩔 건데? 그럼 나눠봅시다, 이제는.
많은 경우, 많은 경우 밑줄 지문은 하나 정도 나옵니다. 사지에서. 그럼 나머지 세 개를 알잖아. 나머지 세 개 알면 이게 답이야. <laughs> 그럼 이제 또 누가 얘기하죠? 야, 씨, 그런 경우 어딨어. 밑줄이 두 개가 있을 수도 있잖아. <laughs> 밑줄이 두 개면은, 그리고 이 중에 정답이 있어. 근데 둘 다 내가 몰라. 안 나와가지고. 그럼 어떡해? 아, 그렇지. 근데 그래도 오십 퍼센트 맞잖아. 둘 중에 하나니까. 그렇잖아요? 이런, 이런 경우가 많이 없을 뿐더러 나와도 두, 두 번 중에 하나는 맞아요. 심지어 밑줄이 세 개다? 그런 경우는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요, 이거는 백 퍼센트 맞을 수 있고요. 이건 오십 퍼센트 맞을 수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여기 지금 네, 네 개에서 여덟 개 지문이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네 개에서 여덟 개의 문제를 틀리는 게 아닙니다. 그런 게 전혀 아니고요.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즉 구십오에서 구십 정도로 보이지만은 사실은 이런 확률을 대입해 보면은 여러분들은 백에서 오와 십을 뺀 구십에서 구십오가 아니라 구십오에서 백을 맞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나와도. 많은 경우에 백 점 맞으면 백 점 맞으는데 복기를 안 해봐요. 복기를 안 해. 그리고 이제 자기가 행정법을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해. 하지만 다 까놓고 지문 하나하나 오엑스로 물어보잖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십 문제를 물어보는 것과 팔십 지문을 물어보는 거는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이십 문제는 다 맞을 수 있어도 팔십 지문은 다 못 맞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도 여러분들은 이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어, 그래도 불안해요. 그래도 백 점 맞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라니까. 보여줄게요, 이것도. 올해 국가직 구급 발표가 있었어요. 얼마 전에 이제 통계가 나왔습니다. 물론 그 통계는 뭐 이렇게 그 정확하게 공개를 안 해줘요. 여러 가지 섞여서 이제 평균 점, 평균 점수 정도 뭐 이런 걸 공개하는데, 그래도 그걸 토대로 우리가 한번 역추론을 해봅시다. 거기 보시면은 이제 일, 그 일반 행정, 일반 행정 기준으로 삼백 명 정도, 삼백 명 정도, 요 정도가 이제 그 합격자셨거든요. 예, 요 정도가 이제 합격의 커트라인 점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너무 낮아요. 뭐 칠십 몇 점인가? 근데 그거는 큰 의미는 없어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조정 점수가 반영돼 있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이게 백 점 환산했을 때는 더 많다고 보셔야 됩니다. 백 점짜리 세 과목과 이제 백 점 정, 그 백 점이 만점이 아닌 두 과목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그렇게 나온 거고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숫자예요. 숫자. 요 점수대보다 십 점 가까이 높은 점수대, 그 점수대가 이제 최상위권이거든요. 최상위권. 그 최상위권이 세 명이었어요. 세 명. 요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은 요 분, 요분들이 전과목에서 거의 다 맞으신 분들이에요. 전과목에서, 그러니까 전과목에서 대부분 다 맞았거나 하나를 틀렸거나 영과 일을 왔다 갔다 한 분들입니다. 근데 이분들은요, 전국에 세 명이라니까? 전국에 세 명? 전국에 세 명이에요. 전국에 세 명. 합격자 중에 상위 일 퍼센트. 그러니까 막 전체의 상위 일 퍼센트가 아니라 합격을 한 사람이 극소수잖아요. 그 극소수 중에 백 명 중에 하나가 모든 과목을 백 퍼센트 가깝게 맞아내고요. 그것보다 백 배의 많은 사람들은요, 훨씬 많이 틀려도 이 사람들보다 모든 과목에서 하나, 두 개 이상을 더 틀리고 합격을 해요.
아시겠나요? 여러분들이 이 점수를 맞으면요, 어떠한 과목에서 이 점수를 맞으면은 절대로 떨어지지 않고요. 그리고 이거보다 더 낮은 이것을 받아도 사실 그렇게 크게 불안하지 않아요. 다른 과목을 다 못 보지 않는 한. 심지어 이 점수가 나와도 이 점수가 나와도 다른 과목이 좀 되면은 붙을 수 있고요. 다른 과목도 다 이 점수면은 경우에 따라서 붙는 게, 그 직렬에 따라 좀 다르지만은 그럴 수 있고요. 이거를 정복한다는 건요, 아까 전에 물을 무한대로 만들 수 있는 사람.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어딘가에 써야 돼. 어차피 물은 우리, 우리들이 들 수 있는 물은 한계가 있어. 우리들은 힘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데 걔는 힘이 겁나 세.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물을 쫙 뿌릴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이 이걸 잡겠다고 하는 거고요. 근데 그런 사람은 별로 없다니까요. 아까 고승덕 씨 같은 그렇게 할 자신 있으면 그렇게 하고요. 근데 그렇게 못해요. 그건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예요. 의지가 부족한 게 아니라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못하고요. 뭐 제가 잘났다는 게 저도 그렇게 못해요. 저는 누구보다 제 한계를 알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뭐 제가 좀 여담이지만은 저는 이제 공부할 때 늘 항상 저 스스로가 되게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너, 저 스스로를 어떤 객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내가 오늘 공부 참 열심히 했어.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초시계로 시간을 재가지고 저는 그 공부, 공부 기간 내내 제 모든 날의 공부 시간이 다 기록이 돼 있어요. 그거 보면 깜짝 놀랍니다. 저도 뭐 공부 못지않게 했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너무 놀라실까봐 말은 못하겠는데 훨씬 적은 숫자가 나와요. 공부 사람들 그렇게 열심히 안 합니다. 다 뻥이에요, 그거. 그렇게 열심히 못해요. <laughs> 그렇게 못해요. 예. <laughs> 너무 세게 말해서 미안, 미안하네요. 예. 근데 이제 뭐 작성 그 어떤 재는 방법의 차이일 수 있는데 대동소이합니다. 대동소이하고요. 이렇게 해도 아까 전에 그 한계를 인정하시고 이거를 못 풀어도 붙을 수 있다는 걸 일단 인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쓸데없이 힘을 쏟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이거를 막 하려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막 브리테이커 사전을 외울 거예요. 굉장히 넓게 해가지고 굉장히 작은 글씨로 모든 판례를 써, <laughs> 써놓은 다음에 그걸 다 외울 거예요. 아, 안 된다니까요. 그러면은 사실은 여러분은 여러분이 되게 많이 물을 갖고 있다고 착각하지만 남들보다 조금 더 갖고 있을 뿐이야. 근데 그걸 여기다 안 쏟고 엉뚱한 데 막 버리고 있는 거지. 그럼 정작 여기 못 담는다니까. 질질 흘려가지고 여기 담을 게 부족해져. 그러고선 떨어지고 나는 공부를 많이 했는데 떨어졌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조준을 잘해야 되고요. 조준을 잘하는 건요, 우리 데이터, 기출 데이터, 과거 데이터. 왜냐? 여기서 많이 나오고 여기서 안 나와도 어차피 합격자들은 이 원리를 알고 걔네들이 이걸 조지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걔네들은 이거 나오면 떨어져. 걔네들도 못 풀어. 그걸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여기서 막 파격적으로 많이 나왔다? 어차피 그럼 걔네들도 떨어진다니까요. 상대평가기 때문에. 요 밑출도 맞아야 붙는 시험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뭐 또 얘기를 해보면은 그 뭐 이렇게 고시 같은 시험들 있잖아요. 예. 고시 같은 시험들 있으면은 그, 그게 약간 이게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기출을 정복하잖아요. 기출을 정복하면은 합격이 가능해요. 합격이 가능한데 합격이 보장은 안 돼. 떨어질 수도 있어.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기출보다 더 많이 해요. 어쩔 수 없어. 그런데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니야, 아직은. 다행히도 아직 그 정도는 아니야. 근데 거의 거기까지 왔어. 거의 거기까지 와서 정말 이 퍼센트 차이 나는데 뭐냐면은 우리는 기출을 하면은 합격이 보장이 됩니다. 요 차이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기출을 정복하면 합격이 가능, 우리는 기출을 정복하면 합격이 보장. 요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좋을 때예요. 아직은. 예. 그래서 얼른 이 시기에 붙으셔야 됩니다. 너 더 수준이 높아지고 더 치열해지면 여기로 갈 수 있어요. 이렇게 가면 진짜 전쟁이에요. 그때는. 아직은 이때입니다. 그게 바로 기출을 정복하면 합격한다는 얘기예요. 거기에서 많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거기서 안 나오면 못 풀고, 그리고 못 푼다는 게 틀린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따져봤을 때 이 정도의 점수를 맞을 수 있고, 통계를 비롯해서 보니까 이 점수면 충분하고, 이걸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시겠죠? 마음으로 설득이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서론이 기냐? 왜냐하면 마음으로 설득이 돼야 되거든. 본론부터 말하면은 안 따라해. 그러면 이제 나왔죠. 기출 정복을 도대체 how? 어떻게 할 것이냐? 기출 정복법. 요것에 대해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